잠깐 여기서 마시고 갈까?
수가코다 브이로그.
오늘
새로운 까치 부부가 저기에다가 이제 하나하나씩 만들었는데 경과를 보고 있어.
그림자가 밑에 있어. 저기 움직이잖아, 안에서.
아, 안에 움직이는 거였네.
그치, 그치. 저 집을 보수하고 있는 거야.
아, 집을 보수하고 있는 거였어? 어, 바람인 줄 알았어. 안에서 집을 보수하고 있어, 열심히 와이프분이. 지금 내가 봤을 때 한 마리거든? 원래 두 마리인데
집이 진짜 커졌다.
지금 한 마리가 집을 보수하고 있어.
박스.
진정한 얼죽아다.
아, 지금 영하 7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늘은 진짜 밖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얼어서 밖에서 영상을 못 찍었어.
손이 멀었어, 이대로.
미쳤다.
괴사됐어.
<laughs> 조심해요.
지금 중증 외상센터로 빨리 가야겠어.
응.
Yes.
헤이티를 가는 그대.
살짝 앉았다 일어나봐. <laughs> 하체가 제대로 털렸어? 그리고 이 숙이 이거 아직 못 봤지?
케이스랑 색깔이 똑같네. 어.
이거 찍고 있어봐. 이렇게 열리는 거야.
와, 미쳤네.
와.
잠깐 여기서 마시고 갈까? 밑에랑 안 삼켰어, 심지어.
이게 풍미가 두 가지야. 위에는 진하고 밑에는 다리가 후들덜. 오랜만에 브라자 굿즈.
귀여운 so cute한 아이들이. 공준이 안 추워? 어, 고양이다. 오늘은 강남 고속터미널을 가는데 거기에 이제 새롭게 다른 카페를 좀 가보고 거기서 헬로키티 콜라보레이션 하는 그 옷가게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좀 들려볼까 합니다. 아, 오징어 게임 있어. 오늘도 엄청 빵빵댄다, 그치? 아, 여기 신세계백화점에 왔어요. 지금 뭔가 걸어오면서 이것저것 받아가지고 이번에는 우리가 맨날 가는 곳이 아닌 조금 다른 곳을 가볼까 하는 중.
어.
저기다.
온가지즘? <laughs> 이름이 뭐야? 온가지즘.
이거 화장실 통로인데도 너무나도 멋있어. 여기가 안에가 엄청 잘 꾸며져 있어서 맞은편 파미에 스테이션으로 가고 있어요. 뭐 엄청 커. <laughs> 엄청나게 좋은 자리들이 그냥 앉을 수 있어요, 여기는. 지금 여기 밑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영준이는 호두 무슨 과자 새로 나온 게 있어서 그거를 사러 갔어요.
포인트 적립하세요.
헐, 뭐야, 엄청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하나 이게 호두 과자인 줄 알았더니 팥이 들어있는 게 있고 치즈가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라구?
아, 응.
그 미트볼 파이처럼 미트가 들어간 게 있어.
아, 그러네. 어. 여기에 적혀 있어. 칼이 뭐야? <laughs> 가지고 라떼를 잘 마실게요. 아, 뭔가 포장을 해치기 싫어.
세 가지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아, 미트라고 치즈.
좋아하니까 다니까 마지막에 먹는 게 미트 파이.
슈퍼킹. 맛있어요.
다 먹어.
대박이다.
쉴 틈 없이 두 번째 맛 치즈. 영숙이 다 먹어.
촉촉, 촉.
저거 숙이 머리 있는데 왜 안 내려와? 숙이 머리 아닌가? 여기 있었구나. <laughs>
먹게 됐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가 엄청난 사실을 알려줬는데 헬로키티 팝업을 드디어 왔어요.
약간 특별하다 생긴 게. 이게
얘는 작아. 과자 잡기?
뭐야?
이거는 우리 집에서 쓰면 약간 다른 애들도 좀 콜라보로 많이 있는데
표정이 안 닮았어.
지금 파미에 스트리트로 넘어왔는데 여기 3층이 스타벅스로 엄청 예뻐가지고 저번에 한번 봤지만 이번에 한번 제대로 와봤어요. 스타벅스. 여기 진짜 미쳤지? 우리가 저번에는 자리가 없어서 못 앉았었어. 여기가 어메이징.
지금도 자리는 없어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있는데? 지금 스타벅스 관광을 끝내고 다시 <laughs> 내려가는 중.
지금 수기가 너무 뭐 예쁜 스타벅스라 해서 완전 여태까지 봤던 스타벅스 중에 최악이었어.
예. 비둘기, 둘기, 둘기. 지금 안에 모든 사람들이 다 마시고 절대 자리를 안 떠나고.
아, 그러니까 너무 다다다다 갖는 거 아니야, 그거?
그니까.
그 옆에 사람이랑 같이
아, so much cute.
맛있어? 초코 딸기 시럽?
셋, 넷.
맛있는 삼겹살 아침 어메이징 양쪽 짱쌀. 따전드 신사 사장님이 만드신 다른 지점을 와봤는데 너무 예뻐요. 입구부터 다르다. 따전드.
오, 이거 조심해야겠다. 자리 먼저 잡을까?
응.
의자 하나. 귀여워.
아, 펌킨파이 모양이 달라졌다.
여기는 건반이 있어.
정말 맛있는 파이. 마셔요. 여기 봐봐. 오늘 헬스장에 사람이 엄청 많아. 네. 우리는 따로 운동 중. 네.
와, 좋다.
소민이 주름?
바지를 뚫고 온다.
오늘 거의 지금 영하 12도 막 이런데 너무 추워가지고 일보 직전이야. 얼른 집에 들어가야겠어요. 까치가 엄청 많은데 까치들이 서로 내용을 계속 얘기하고 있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아까 저기 집에 있던 까치도 반응을 하는 거 보니 뭔가 까치들끼리 그니까.
막 깍깍 하니까 또 저기 옆에서 깍 하고 날라오고.
우와, 영준아.
응?
너무 예쁘다. 잠깐만. 왜 초점이 안 잡혀. 정신 차려. 오, 대박 대박 대박.
빨리 오세요.
미쳤다 미쳤다. 영준아 너무 잘 찍고 있어. 대박이야. 우리 지금
자, 오, 갑자기 왼쪽으로 왔어. 아, 뭐야?
모든 데를 다 훑었어. 지금 올리브영에서 줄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방구 껴가지고 방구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항상 이벤트를 하는데 그 이벤트에서 진짜 성수 팝업보다 많이 줘가지고 지금 또 기다리고 있어요.
Let's go. 와, <laughs> 뭐야?
나와서 다행입니다. 어떤 거 원하시죠?
저는 짝수요.
짝수요. 네, 좋습니다.
어이구.
그러면 은은한 비누.
어때?
은은하다.
나 맡아볼래.
이게 나는 이게 더 좋아.
어, 그러네.
꺼내보겠습니다.
쓰기 하나 또 내 것까지 해.
키링 나왔습니다. 캡슐 안쪽에 넣어주시고.
키링이 많네.
네, 저요?
대신, 예. 다른 거.
다이알 캡슐 안쪽에
예.
네.
넣어주시고.
저 가짜들이 개혁을 하겠다시고 안 바뀌어.
신호를 거의 5분 동안 기다렸는데 저 부정선거 뭐 난리 났다고 신호가 계속 안 바뀌어.
도로를 통제하고 있는 것 같아. 신호가 안 바뀌어. 버스를 못 타네.
잠깐의 카페를 즐기기 위해 오랜만에 구테로이테를 왔습니다. 잔이 엄청 바뀌었는데 엄청 귀엽고 예쁜 잔으로 바뀌었어. 하지만 당신은 항상 3분 안에 마시는걸요? 잖아. 근데 맨날 지금 영준이 일 가야 돼서 다시 강남으로 나왔는데 그 아직도 시위하시는 분들이 뭐 노래를 하는 건지 약간 오페라 소리가 들려.
따뜻한 거. 좋아. 한번 가보자요. 여기는 이소네.
여기가 지금 새로 온 곳인데 지나갈 때마다 발견했던 곳인데 너무 예뻐요.
이소. <laughs>
저희가 볏짚을 직접 훈연해가지고 만든 삼치고, 그리고 요거는 도미, 광어, 그리고 제철 방어, 그리고 오늘의 스시라서 오늘만 들어오는 거라서 쥐치고 위에 있는 건 쥐치 간으로 저희가 소스를 만든 거예요.
아, 예. 아, 가졌어.
네.
고등어.
그리고 여기는 고등어, 그 다음에 참다랑어 등살.
사이즈여서 먹어봅니다.
아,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고등어 봉투가. 아무것도 안 올린 그냥 오리지널. 진짜 맛있어.
랑 우나기랑 연근튀김? 튀김인데.
네, 네, 좋아해요. 슈퍼 파스타.
마늘 냄새.
먹어봐요.
이게 어떤 간?
응, 참치간. 이거 어메이징한데? 미니 딜리셔스. 어머니가 주셔가지고 찍는 거. 이건 보다나에서 받은 거, 이건 로이베에서 받은 거, 이건 에센오버에서 다 받은 거, 이거는 어머니가 주신 시슬리 스킨케어 세트, 이것도 어머니가 주신 립 마스크.
오늘 하늘이 진짜 진짜 파란색인 날이야.
구름 한 점 없네.
응. 오늘 어디 가죠?
수기가 찾은 한강진에 있는 카페.
응, 좋았어.
엄청 수기가 몇 번 강조했어.
맞아.
엄청 예쁜 곳이다. 그래서 레오네.
맞아. 응. 아, 귀여워. 지금 한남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오늘 뭔가 전시를 하나 봐요.
옆으로 내려가.
안 찍어도 되는데.
수기 상상에선 여기를 굴러 떨어져서 자기는 항상.
그렇게 상상하다가 진짜 굴러떨어졌었구나.
언제?
나 집에서.
아, 에스컬레이터에서?
집에서.
아, 맞아 맞아. 계단에서 한번 굴렀었어.
항상 굴러떨어져.
<laughs>
나 진짜 무섭다. <laughs> 이거 사람들이 얼굴 다 파놨어. 근데 저거를 꿋꿋이 안 치우고 계속 나와서.
하신 거 아니야?
아, 혀 씹어서 방금 말하다가.
에페트 에페트 어디가?
이쪽 왼쪽.
왼쪽?
어.
펀드 여긴데? 블루 리본 서베이. 웨이팅이 발생돼서 일단 주변을 구경하고 다시 와야겠어. Let's go.
그래, 지금 웨이팅에 등록. 오, hey, handsome.
Handsome Squidward.
아. <laughs>
일단 기다리면서 주변 구경 중인데 여기 한번 가볼까?
중.
베이컨 아카이브. 아, 싸면 이거 진짜.
오. Hello, look at me.
아, 여자 건가 봐.
오, 약간,
전시회 가서 봤던 거랑 비슷하네.
약간 케이크 같다. 오, 봉주 약간 초다. 아, 이거 거북이 아닌데? 거북이.
큰 길 좀 나가볼까?
응.
아, 이런 거 중에 카할트 있잖아.
응. 이 브랜드네, 애초에.
그러니까 여기 애초에 디젤 샵이래.
아.
찜콩, 이 색깔 찜콩. 쿠키 세트.
응. 이거 뭐지? 와, 영준아, 이게 크럼블이 있었네. 자리는 여긴데 딱 밖에도 살짝 보이고 넓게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좋은데?
영준이 만장. 그 바닐라 럼이야.
두 개 중에 뭐가 더 맛있어?
나 바닐라. 아, 엄청 신기한 맛이었어. 아, 이것도 맛있어. 두 개 다 맛있어.
나 오히려 바닐라가 맨날 먹던 맛이고.
응. 레몬 케이크 완전 새로운 레몬 케이크 맛이야?
응.
약간 엄청 신기한 맛이 나.
응.
나 레몬 케이크가 더 맛있어.
왜 바꿔요? 왜 맨날 따라해?
분위기가 엄청 좋은데 거기서 또 제일 좋은 자리를 우리가 앉게 돼서 지금 너무 평화롭게 너무 예쁘게 잘 지나가고 있어요.
근데 또 없는 데는
오, 가지고 구운몽이다 여기.
어. 보광동 재개발 고양이 이름이 다 있어.
재개발 고양인데 너무 귀여워. 사진 근데 린다 이런 애들은 갑자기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 엔젤 얘 이름 너무 귀엽다.
멀리서 찍어도.
나초. 떡만두래. <laughs> 너무 얘 물만두. 아, 서로 반대야 영준아.
공사장 view?
가방을 식사하는 곳이에요.
궁금한. <laughs> 오, 예쁘네. 지금 먹고 싶은 게 없으십니까?
여기가 이름이 뭐더라?
성가? 아니 거의 여기서부터 걸어갔어.
이게 우리 요즘 소소한 낙인데 까치 집 확인하는 거 점점 커져. 아, 응.
지금 며칠 중에 아직 우리가 차려준 밥상 좋았어.